안녕하세요. 오늘은 소설을 왜 읽어야 하는지 그 이유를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한국 사람들이 책을 참 안 읽는다고 하죠. 소설은 특히나 더 적게 읽고 있을 거예요. 먹고 사는데 필요한 책을 읽을 시간도 없는데 내가 영화랑 드라마 볼 시간도 없어서 유튜브로 몰아보기를 하는데 대체 왜 두껍게 글자로 쓰여진 소설을 읽는 게 쓸모가 있다고 하는 건지 크게 두 가지 이유로 설명을 드려볼까 합니다. 소설을 읽어야 하는 첫 번째 이유는 소설은 멘탈의 체력이 되어주기 때문입니다. 소설이 쓸모가 없다고 느껴지는 이유는요, 들이는 시간 대비해서 눈에 보이는 변화가 없기 때문일 것 같아요. 사실 소설 읽는다고 해서 재미는 있을지언정 딱히 변화는 없는 것 같잖아요. 근데 저는 소설 읽는 게 체력을 키우기 위해서 운동을 하는 거랑 똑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운동을 안 좋아하는 사람들이 언제 운동해야겠다라고 느끼는 줄 아세요? 멋진 바디 프로필 사진을 볼 때가 아니라 갑자기 엘리베이터가 고장나서 한 20층을 계단으로 걸어 올라가다 보면 와, 진짜 안 되겠다, 평소에 운동 좀 해야겠다 라고 생각이 들게 되는 거거든요. 소설도 비슷합니다. 평소에는 필요성을 잘 느끼지 못하다가 살면서 인생이 무너질 것 같다라는 아주 큰 사건을 만났을 때 그때 덜 흔들릴 수 있는 멘탈이 체력이 되어주는 게 다양한 독서를 통해서 얻은 경험과 감정의 변화가 넓어야 조금 덜 흔들리는 것 같더라고요. 살다 보면은 아무리 대문자 T라고 해도 감정적인 동요를 보일 수밖에 없는 큰 일들을 만나게 됩니다. 마치 감정적인 교통사고를 당하는 것 같아요. 아무런 예고도 없이 삶의 기반이 갑자기 흔들린다거나 너무 큰 배신감이나 상실감을 맞닥뜨리게 됩니다. 이쯤에서 나는 괜찮은데? 나는 재정적으로도 탄탄하고 내 주변에 좋은 사람밖에 없어 라고 생각하신다면 어쩌면 우리의 인연은 여기까지일 수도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본 많은 사람들은 와, 진짜 저거 갖다 버리고 싶다 싶은 사람들이 가족이나 친척, 가까운 사람 중에 한 명씩은 있고, 갑과 을의 연애를 번갈아면서 하기도 하고, 이래서 만나는 사람들은 가끔씩 얼굴이 빨개질 정도로 나한테 모욕감을 주거나 엄청난 분노를 유발하는 그냥 그런 삶을 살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감정적인 교통사고를 당할 정도로 강렬한 사건이 일어난다는 게 어떤 의미인지 잘 알고 계실 것 같습니다. 그래, 멘탈 체력을 키워두는 거 좋지. 그런데 심리학 책도 있고 좋은 인문학 강연도 있는데 왜 굳이 소설이어야 해? 저는 겪어봤던 감정은 백신처럼 작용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들이 아주 어렸을 때 처음으로 놀이공원 갔을 때를 떠올려 보세요. 너무너무 신나고 행복했었죠. 나중에 한 살 더 먹고 또다시 놀이공원에 가면 재미야 있겠지만 처음 갔을 때만큼 재미있지는 않아요. 이걸 한번 바꿔서 슬픔이나 좀 분노 같은 부정적인 감정으로 생각을 해보면 어떤 일에서 이만큼의 슬픔이나 분노를 느껴요. 다음에 이 비슷한 느낌의 일과 비슷한 슬픔과 분노를 겪었을 때는 그렇게까지 타격감이 크지는 않습니다.
사람의 감정이라는 것도 한번 겪어본 어느 정도까지는 이전에 해봤던 경험이 있다면 거기까지는 조금 무뎌지는 것 같아요. 슬픔이나 힘든 상처를 견디는 힘을 떠올려 봤을 때는 미리 조금 체험을 해두면 그렇게까지 타격감이 없다는 거죠. 소설을 읽는다는 것은 타인의 가상의 이야기를 통해서 어떤 감정과 상황에 깊이 몰입을 해볼 수 있게 된다는 건데, 살면서 마주하게 될 사실 굳이 만나고 싶지 않은 슬프고 화나는 많은 일들과 상황과 감정의 수준, 그 깊이가 있잖아요. 소설을 통해서 어느 정도까지 그것을 미리 체험을 해두고 나면 실제 내 삶에 그런 정도의 힘든 일이 찾아왔을 때 나는 한번 이 정도의 감정을 겪어봤기 때문에 조금 덜 흔들릴 수 있는 심리적인 체력을 가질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소설의 두 번째 쓸모는 인간관계에 있어서 해법이 될 수도 있는데, 이건 역시도 오랜 기간에 걸쳐서 쌓고 쌓아야 하는 훈련의 일종이기는 합니다만 그래도 요즘 들어서 더 중요하게 여겨지는 가치가 아닐까 생각을 해요. 바로 사람을 이야기로 대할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사람이 사람을 이야기로 대하지 않는다는 게 드러나는 표현이 급발진한다, 이런 표현에서 드러난다고 생각을 해요. 대체 왜 화가 나는지는 모르겠지만 타인이 화를 내고 있을 때 저 사람 이상해, 괜히 화낸다, 변덕스럽다, 주변 사람들한테 민폐다 라는 뉘앙스를 담아서 급발진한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물론 좀 이상한 사람도 있기는 있겠지만 왜 화가 났는지 분명히 찾아본다면 과거에 어떤 상처를 받았었거나 혹은 저렇게 예민해질 수밖에 없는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었을 텐데, 그렇게 깊이 있게 알기보다는 갑자기 화를 내는 상대방을 탓하고 상대방을 이상한 사람으로 생각을 하게 돼요. 사실 그냥 스치는 아주 짧은 인연에서는 이렇게 생각하는 게 별 문제가 되지는 않는데, 타인이 화를 낼 때 그 사람 자체를 이해하고 그 사람을 조금 더 알아보려는 노력 없이 그저 화내는 상황만 가지고 상대방을 판단하려는 생각이 습관이 되어버리면 인간들이 편향을 가지기 쉽잖아요. 생각의 습관이 무서운 게 내 주변의 인간관계에도 이렇게 사람을 이야기로 이해하지 않고 상황만으로 판단하고 배척하고 그래서 쉽게 손절할 수 있는 상대로 그걸 좀 경계해야 되지 않을까, 소설이 그 흐름에 한번 끊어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상대방을 이해한다는 거는 상대방의 입장이 돼서 뭔가 느껴질 정도까지 상대방의 역사 속에서 이 언행이 시작된 이유가 뭘까를 찾아가는 과정이 있어야 숨겨진 진심이 보이고 아물지 않은 상처가 보이고 괜찮은 척 가면을 쓰느라고 참아왔던 자존심이나 여러 가지 상대가 진짜로 보이기 시작하는 순간은 그런 것들이 보일 때고, 그리고 나 역시도 같은 면에서 이해받고 싶더라고요. 근데 내가 그렇게 이해받고 싶다면 노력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말이 쉽지 상대방을 이해하기 위한 노력이라는 게 구체적으로 어떤 건지 모르겠잖아요. 그 구체적인 길잡이이면서 훈련 도구가 되어주는 게 소설을 찬찬히 읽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조금 쉬운 예를 들어볼게요. 다들 한 번씩은 느껴보셨을 거예요. 어릴 때 부모님이 치킨이나 간식 같은 거 사갖고 오신 적 있을 거예요. 그러면 와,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하고 먹잖아요. 근데 시간이 지나서 내가 회사에 다니면서 고생해서 돈을 벌고 가족을 위해서 뭔가를 살 때 그제서야 부모님이 와, 이런 마음으로 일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족에게 그렇게 뭘 하고 싶고 그 복잡한 모든 것들이 그제서야 나도 이해가 됩니다. 그때서야 부모님이라는 사람이 이야기로서 이해가 되는 거예요. 딱 그 장면 하나로서 그 사람의 기나긴 역사와 마음과 가치관과 모든 것들이 나도 이제야 알게 되는 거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부모님이 고충을 이해하겠다는 목적을 가지고 그 긴 시간 동안 이해하고 알아왔던 게 아니잖아요. 살면서 굉장히 다양한 방식의 부모님을 봤는데 어느 시점에 이르러서는 부모님의 여러 가지가 여러분들이 공감할 수 있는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이야기로서 이해가 되기 시작한 거죠. 소설을 읽는 것도 이러한 경험이 필요한 겁니다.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지는 모르는 상황에서 다양한 배경, 장소, 인물, 사건 이런 것들을 비효율적으로 보이겠지만 하나둘씩 알아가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은 클라이막스가 딱 왔을 때 그 인물이 하는 말과 행동이 납득이 가기 시작합니다. 잘했다, 못했다, 좋은 선택이었다, 비효율적인 선택이었다를 떠나서 왜 그랬는지가 납득이 가기 시작해요. 때로는 비효율적으로 소모적으로 보일 수도 있겠지만 누군가를 이야기로 이해한다는 것은 한 사람을 둘러싼 다양한 배경부터 여러 가지를 면밀히 몰입해가면서 알아가는 과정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도 그래도 나는 너무 피곤하고 힘든 것 같아서 소설 안 읽을래. 나는 이렇게까지 이해를 안 해도 사람을 알 수 있을 것 같은 걸? 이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얘기를 해볼까 해요. 저도 막 그런 적이 있거든요. 회사를 다니면 연애하다가 헤어지고 막 이런 느낌을 회사 사람들한테 티내고 싶지는 않잖아요. 되게 쿨하게 괜찮은 척하고 막 일을 하고 와요. 근데 퇴근한 후에는 너무 큰 슬픔이 있는 거죠. 그래서 친구한테 전화를 걸어요. 전화를 했을 때 막 어떤 위로를 듣고 싶은 것도 아니에요. 근데 친구는 나를 아니까 되도 않는 농담을 해서 그냥 피식 한번 나를 웃겨주려고 하는 거예요. 농담 자체는 재미가 없었는데 그 나를 웃겨주려는 친구의 마음이 나를 외롭고 힘든 상태로 두고 싶지 않아서 뭐라도 해주려는 그 마음이 너무 고마워서 내가 진짜 이해받았다라는 느낌을 그런 식으로 받거든요. 친구와 내가 서로를 이야기로 대했기 때문에 가질 수 있는 깊은 우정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 사람의 성격이 어떻고 상황이 어떻고 이 사람은 어떻게 이야기를 했을 때 제일 자존심이 상하지 않으면서 이 사람을 신경 쓰고 있다는 힘이 되어줄 수 있을까를 서로가 서로를 이야기로서 이해했기 때문에 우정을 나누는 순간이 되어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릴 때는 조금 더 오랜 시간을 붙어 있다 보니까 굳이 책을 읽지 않더라도 서로를 이야기로 대할 수 있는 시간을 충분히 확보를 할 수가 있는데, 어른이 되면서부터는 그리고 일을 하면서 만나는 사람들은 단편적인 겉으로 보이는 것으로 상대방을 빠르게 판단하고 또 신경 쓰고 싶지도 않잖아요. 근데 이렇게 그렇게까지 중요하지 않은 인간관계가 많을수록 상대적으로 나는 내 곁에 둘 소중한 친구, 배우자, 가족 이런 사람들에게 더 많은 이해를 바라는데, 크고 나서는 인간관계 자체가 다 단편적이다 보니까 이 방법을 가끔씩은 어려워서 헷갈린단 말이죠. 그래서 소설을 읽으면서 한 사람을 이야기로 이해하고 알아가고 그 사람의 행동을 납득하게 되는 과정이 있어야 진짜 소중하고 지키고 싶은 관계에서 서로를 이해받는다는 느낌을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소설의 쓸모를 얘기를 드렸지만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바로 눈앞에 보이는 가시적인 효과가 없어서 오랫동안 하기에는 힘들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습니다만, 그래도 소설은 재미라는 요소가 있어서 취향에 잘 맞는 재미있는 소설을 읽는다면 제가 말씀드린 쓸모 두 가지 외에도 재미와 취미라는 더 강렬한 요인이 되어서 오랜 기간 동안 소설을 읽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상한 사람들이 늘어가고 험악한 일들도 많이 일어나지만 그만큼 그 반대로 내 소중한 사람들을 상처 주지 않고 서로가 이해할 수 있는 좋은 관계가 되고 싶다는 마음이 더 강렬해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외로움을 달래고 여러분들의 사랑스러운 인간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라도 소설을 꾸준히 읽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를 처음 보신 분들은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요. 우리는 자주 만납시다. 안녕!